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.
가자. 아, 아, 춥다. 가자, 가자. 어.
참고로 오늘도 눈썰매를 타고 가져오신
어, 여기 앉아. 어. 아이고. 네. 야, 여기 간다. 손 들어, 엄마한테. 간다, 해.
간다, 엄마.
고!
고고고.
가!
어, 저기 타고
어? 또 타자, 가자. 야, 재밌어요?
한번 더 타네.
아, 우리, 아, 더워. 아, 아빠랑 같이 가. 재밌냐? 영아, 소감을 말해줘. 영아, 아빠 봐봐. 소감을 말해줘. 재밌으십니까? 뭐야? 탈 수 있겠습니까? 아빠 봐봐. 재밌어? 아, 어마어마하다. 자, 준비. 어. 간다, 간다, 간다. 네, 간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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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아, 너무 위험하다. <laughs> 일로 와, 가자. 또 타자.
아, 난 이거 빨리
아, 이거 아빠 거야, 그럼. 큰 거.
딱, 작은 건
아, 가자. 고!
내 거야?
그럼 까, 작은 건 네 거야. 가자.
또 타자.
그래. 어? 찍어야지. 어, 출발합니다. 준비 됐습니까? 갑니다. 고!
아! 아! 우와! 으아! 그래, 한 번 더 타자. 가자, 재밌다. 자, 우리 이거 타고 밥 먹으러 가자. 야, 조심해서 타세요. 네. 영아, 재밌습니까? 출발합니까? 갑니다. 아, 으, 으. 간다, 고샷! 아! 가자!
어린이잖아.
자, 여기는 이제 다 가고 영아랑 아빠만 있습니다. 영아랑 아빠만 타는 눈썰매장. 아무도 없는 눈썰매장. 자, 이제 갈까요? 고! 이거 타고 집에 갑니다. 네, 고! 고, 쉣! 아! 자, 끝났습니다. 봐봐. 동물원에 사람이 한 명도 없다, 그지?
어.
우리가 전세 냈어. 우리밖에 없어, 그지? 너무 재밌다. 어.
여긴 기차역이다.
동물원에 사람이 없습니다. 어떻습니까? 사람도 없고 우리밖에 없어. 모든 기구들이 혼자 놀고 있어. <laughs> 그지? 재밌지?